6과. 내가 속상한 이유는 거기에 없는 것을 보기 때문이다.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하는 연습은 이전의 연습들과 아주 비슷하다. 다시 말하지만 아이디어를 적용할 때는 속상함의 형식, 화, 두려움, 걱정, 우울 등과 그 원인이라고 지각하는 것을 모두 구체적으로 명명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내가 누구에게 화가 나는 이유는 거기에 없는 것을 보기 때문이다. 내가 무엇에 대해 걱정하는 이유는 거기에 없는 것을 보기 때문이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너를 속상하게 하는 듯한 것이면 그 무엇에든 유용하게 적용할 수 있으며 그러한 목적을 위해 하루 내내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오늘 필요한 3, 4회의 연습 시간에는 먼저 전에 했던 것처럼 1분 정도 마음을 살핀 후 그 과정에 드러난 속상하게 하는 생각마다 오늘의 아이디어를 적용해야 한다. 다시 말하지만 다른 것에 비해 오늘의 아이디어를 적용하기가 더 꺼려지는 생각이 있다면 어제 레슨에서 말한 다음의 두 가지 주의사항을 기억하라. 먼저, 사소한 속상함이란 없다. 속상함은 모두 똑같이 내 마음의 평화를 깨뜨린다. 그리고 이 형식의 속상함을 간직하면서 다른 형식의 속상함을 놓아버릴 수는 없다. 따라서 나는 이 연습의 목적을 위해 그 모든 것을 똑같이 대하겠다.